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각시탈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검찰이 보여준 선택적 정의, 그리고 그 혜택을 받은 국민의힘 정치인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네 명의 인물, 장동혁, 박수영, 조수진, 원희룡 모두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이들은 모두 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지금도 의원직과 지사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보통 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검찰은 유죄가 나오면 상급심에서 형량을 높이기 위해 항소를 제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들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검찰이 항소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벌금 백만 원 이상이면 당선 무효가 되는 기준을 딱 피한 채 이 네 명 모두 직위를 유지하게 된 겁니다. 장동혁은 백만 원, 박수영과 조수진은 구십만 원, 구십만 원, 원희룡은 팔십만 원. 기막히게 절묘한 수치 아닙니까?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검찰이 누구를 살리고 누구를 치는가를 선택한 결과입니다. 이재명 정부 인사들에게는 사소한 의혹에도 새벽 압수수색을 하고 없는 죄도 만들어내듯 기소하던 검찰이 자기 진영 정치인들 앞에서는 눈을 감고 입을 닫았습니다. 이게 법입니까? 이게 공정입니까? 검찰은 국민에게 책임지는 기관이 아니라 정권에게 충성하는 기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칼끝은 국민을 향해 있지 않고 오직 정치적 계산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의를 말하면서 실제론 권력의 손을 잡은 검찰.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 사법의 가장 깊은 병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검찰은 이번 사건에서 법의 수호자가 아니라 권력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항소를 포기해 살려준 네 명의 정치인, 그들만의 법, 그들만의 정의가 작동했습니다. 이제 국민이 물어야 합니다. 법은 국민 위에 있는가, 아니면 권력 아래에 무릎 꿇었는가? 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각시탈은 앞으로도 권력의 불평등과 검찰의 선택적 정의를 고발하며 그건 국민의 눈높이에서 진실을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